안녕하세요, 백범입니다. 요번 주 업데이트 된 이 아리송한 숲 이벤트 던전이 홍어 꼬치만큼 주지만 명코랑 아인을 챙겨주죠. 나름 개꿀인 던전 같아요. 어지간한 던전이면은 잘 안 돌리거든요, 저는. 근데 이번에는 부캐들까지 싹 돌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귀찮으니까 매크로를 실행할 건데요. 제가 오래전에도 한 계정 닷캐릭 분들을 위해 몽섬 매크로를 만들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랑 똑같아요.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영상이 오래되어 그냥 지나쳐 가셨을 수도 있고 해서 오늘 다시 제작해 보겠습니다. 리린이 분들은 영상 일시정지 해가면서 천천히 하세요. 엄청 어렵진 않으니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저는 녹화를 그 LD 플레이어가 아닌 퍼플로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준비물은 일단 돌릴 캐릭마다 무기는 착용하고 있어야 해요. 방어구까지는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빤스바람에 칼만 들고 있어도 충분히 잘 돌더라고요. 자, 그럼 한번 바로 만들어 봅시다. 우선은 저 퍼플 우측에 보면은 요렇게 재생 표시 같은 거 있죠. 이걸 눌러서 마우스 키 녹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눌러주고 요놈 누르고 재시작 눌러서 캐릭터 선택으로 나가주세요. 그 다음에 저는 4캐릭을 돌릴 거거든요. 4캐릭을 돌릴 거기 때문에 네 번째 칸을 눌러줄 거예요. 만약에 6캐릭이라고 하시면은 6번째 칸을 눌러주면 되고, 3캐릭만 돌리실 거라면은 세 번째 칸을 눌러주면 되겠죠. 저는 이 4캐릭만 돌릴 거라서 네 번째 칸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칸을 누르고 입장하기로 눌러서 들어가시면 돼요. 자, 들어와서 얘를 누르고 던전을 눌러서 아리송한 숲을 누른 다음에 확인, 그 다음에 오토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거 끄셔야 됩니다. 이거 끄고 조금 한 10초에서 15초 기다렸다가 정지를 할게요. 정지 하면 끝입니다. 쉽죠? 10초에서 15초를 왜 정지를 했냐면은 혹시 몰라서, 컴퓨터가 접속하다가 렉 걸릴 수도 있잖아요. 시간에 오차가 생겨서 리스를 못하고 마을에서 그냥 오토가 눌러져 가지고 계속 돌아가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시간에 여유를 두고 매크로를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정지 버튼을 누르면은 우측에 이렇게 뜨잖아요. 저는 이제 4마리를 돌릴 거니까 횟수를 눌러서 이걸 4회라고 할 거예요. 캐릭이 6개면 6회, 3개면 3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
그리고 반복 간격은 59분 59초로 해주시면 돼요. 왜요, 백범님? 우리 왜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거예요? 물어보지 마세요. 그냥 따라하세요. 예? 다 알려주려면 복잡하니까 나도 머리 아파. 자, 그리고 저장 누르면 끝입니다. 개꿀이죠? 그리고 얘를 이름을 바꿔볼게요. 얘 이름을 아리송한 숲 내 캐릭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얘도 이제 실행을 해봐야겠죠? 세이프티 존이라 바로 리스가 가능한데 그래도 마을로 보내보고 아리송한 숲 내 캐릭을 진행해보겠습니다. 자, 매크로 돌려볼게요. 얘를 누르면 이제 지가 이걸 누르겠죠? 누르고 재시작을 지가 누를 것이고 선택도 지가 누를 것이고 이제 네 번째 칸을 누르겠죠? 이제 우리 매도 캐릭으로 들어갈 것입니다. 아, 여기서 내가 말을 많이 해가지고 오래 걸리는구나. 자, 눌러줬죠? 그리고 들어가죠, 지가. 자, 들어갑니다. 던전 누르고 아리송한 거 누르고 확인 눌러 빨리 들어가고 오토 지가 누르겠죠? 누르고 이것도 끄겠죠. 끄고 이거 된 겁니다. 개꿀이죠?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 또 굳이 이렇게 던전을 안 누르셔도 되고요. 스케줄에 이거 아리송한 숲 넣어놓고 스케줄 시작으로 하셔도 돼요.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몽섬까지 돌릴 거면은 스케줄에 몽섬이랑 아리송한 숲 넣어놓고 그럼 두 개잖아요. 근데 우리가 반복 간격을 59분 59초로 해놨기 때문에 한꺼번에 몽섬이랑 아리송한 숲은 다 못 돌고요. 던전이 하나 끝나면은 리스를 할 거예요. 그럼 얘를 횟수를 두 배로 해주면 되겠죠. 내 캐릭이면 8회. 그러면은 뭐 몽섬을 우선으로 맞춰놨으면 몽섬 4개를 돌고 몽섬 제일 처음에 돌았던 애를 다시 들어가서 아리송한 숲을 돌겠죠. 그렇게 또 4번을 또 돌겠죠. 그러니까 몽섬까지 도실 분들은 얘를 8회로 지정을 해놓으시면 됩니다. 어때요? 오늘 일반 던전 매크로 뭐 어렵지 않죠? 이렇게 실행하시면 되고 주의할 점은 아까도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각각 캐릭마다 무기는 이렇게 착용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여튼 오늘 매크로 짜는 거를 한번 같이 해봤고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